세종대왕의 치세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의 뒤에는 양령대군이라는 경쟁자가 있었습니다. 태종의 장남인 양령대군은 왕위에 오른 후 방탕한 생활로 폐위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선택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양령대군은 자유를 찾고자 했던 인간적인 면모를 가진 인물로 세종의 빛나는 업적에 기여한 그림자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또한 세종대왕은 황희정승과 같은 신하들과 정책대결을 통해 조선을 발전시켰습니다. 그의 시대는 단순한 이상향이 아닌 다양한 내부적, 외부적 도전 속에서 위대함을 이룬 복잡한 현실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의 진정한 위대함은 갈등 속에서도 자신을 지켜낸 점이 아닐까요? 역사는 승자의 기록만이 아닙니다. 다양한 목소리와 갈등이 얽혀 만들어진 드라마로 현대 사회에도 많은 시설, 시사...